부부궁합이 안 맞는 띠들이 있다는데 알고 계신가요? 황금 돼지를 빠르게 두 번 눌러 대박 기운을 받아가세요. 첫 번째, 소띠와 양띠. 소띠는 묵묵히 참고 가는 타입이고 양띠는 감정 기복이 크고 섬세합니다. 겉보기엔 평화로워 보일 수 있지만 속으로는 자존심과 인내심의 싸움이 계속됩니다. 두 번째, 용띠와 개띠. 이상과 현실의 차이로 끊임없이 충돌하는 구조입니다. 용띠는 큰 그림을 그리고 과감하게 움직이려 하지만 개띠는 현실과 안전을 중시합니다. 서로의 방식이 이해되지 않아 작은 일도 큰 싸움으로 번지기 쉽습니다. 세 번째, 토끼띠와 닭띠. 토끼띠는 감성이 풍부하고 섬세하며 조화를 중요시하는데 닭띠는 현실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이 강합니다. 말 한마디에 상처 주고받기 쉬우며 서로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으면 멀어질 수 있습니다. 이 띠들은 서로 다른 기운의 충돌이 잦은 궁합이니 충분한 이해와 존중이 필요합니다.